김남길 씨가 무대 위로 오르고 있습니다. 극중에서 침통 하나 들고 21세기 서울로 뚝 떨어진 조선 최고의 침의, 침술의 달인 허임 역을 맡았습니다. 시선 자연스럽게, 네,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봐주시고요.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정면 아래쪽. 자, 그리고 또 우리 김남길 씨의 전매 특허죠. 시원한 힐링 미소 한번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힐링 미소. 예. 자연스럽게 힐링 미소. 여러분 힐링 되십니까? 네. 잠시 후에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으로요. 김아중 씨를 모시고 단독 촬영을 하겠습니다. 김아중 씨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네, 오늘 너무나 아름다운 블랙 원피스를 입고요. 차가운 외면 속 비밀을 품은 유아독존 외과의사 최연경 역을 맡았습니다. 시선, 네, 좋습니다. 오른쪽. 그리고 정면을 봐주시고요. 그리고 왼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정면 아래쪽. 왠지 최연경 차가워 보이지만 굉장한 비밀을 감추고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우리 또 시작됐죠? 김아중 씨도 미소 부탁드립니다. 예, 미녀의 미소. 좋습니다. 네, 우리 김아중 씨 잠시 후에 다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으로 유민규 씨를 모시고 단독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과거와 현재로 오가는 1인 2역으로 맹활약 예고하고 있습니다. 네, 민규 씨 자연스럽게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수트가 너무 멋지죠? 정면 봐주시기 바라겠고요. 오른쪽, 네, 부탁드리고요. 정면 아래쪽 부탁드립니다. 김아중 씨의 짝사랑, 현대에서는 그렇고요. 그리고 과거에서는 허임을 쫓는 유진호 역할입니다. 잠시 후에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으로는요, 우리 유민규 씨와 함께 극의 활력을 그리고 긴장감을 불어넣을 문가영 씨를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네, 역시 블랙 원피스를 입으셨는데 왼쪽 그리고 정면을 봐주시고요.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오늘 시상식을 방불케 하는 우리 문가영 씨 의상인데요. 예, 정면 위쪽도 좀 봐주시고요. 네, 문가영 씨 그 자리에 계시고요. 김남길 씨, 김아중 씨, 유민규 씨 다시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네, 명불허전에서 명불허전 연기를 보여주실 네 분의 주역분들입니다. 네. 네, 좌측부터 우리 가영 씨, 남길 씨, 아중 씨, 유민규 씨 순으로, 예, 좋습니다. 시선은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정면 부탁드립니다. 네, 또 우리 또 김남길 씨가 리드를 하고 있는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네, 오른쪽. <laughs> 김남길 씨 얘기 들으시면 됩니다, 여러분. 네. 오늘 의상도 톤온톤으로 너무 잘 네 배우분께서 맞추셨는데요. 자, 이제 정면을 봐주시고요. 제가 하나, 둘, 셋을 하면 파이팅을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파이팅! 네. 아, 멋집니다. 예, 몸을 틀어서 왼쪽, 그리고 오른쪽으로도 몸을 좀 틀어주시겠습니까? 예. 좋습니다. 자, 그리고 약간 어색할 수 있지만 손으로 손하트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우리 명불허전에는 예, 인간애와 사랑이 넘쳐 흐릅니다, 여러분. 시선은 먼저 정면, 그리고 몸을 틀어서 왼쪽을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몸을 틀어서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정말 명불허전이라는 말이 자연스럽게 나오는 배우분들인데요. 자, 네 분의 저희가 감독님을 한번 모셔서 단체 촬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홍종찬 감독님을 무대 위로 모십니다. 네. 자, 감독님 <laughs> 중앙으로. 네, 단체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몸을 좀, 예, 우리 가영 씨부터 틀어서, 네. 정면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른쪽 부탁드립니다. 네, 정면 봐주시고요. 우리 감독님과 함께 명불허전 파이팅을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명불허전 파이팅! 명불허전 극강 비주얼 신통방통 커플 케미샷을 여러분 기대해 주시기 바라면서 두 분, 네, <laughs> 자연스럽게 왼쪽부터, 네, 팔짱을, 예, 너무나 예쁘게, 그리고 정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두 분이 함께 명불허전에 출연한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기대를 모으고 있죠. 예, 오른쪽 봐주시기 바라겠고요. 네. 그리고 약간 어색할 수 있지만 또 한의학과 현대의학의 협업, 크로스 대활약 에피소드 아니겠습니까? 두 분 팔을 크로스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예, 두 분, 예, 크로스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예, 그렇죠. 이렇게 크로스. 자, 시선. 그렇죠. 좋습니다. 김남길 씨. 시선은 왼쪽, 정면, 오른쪽. 자, 그리고 저희가 기다렸던 두 분의 하트. 예. 두 분이 함께 하트를 그려주셔도 좋고 아니면 작은 하트를 함께 만들어주셔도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왼쪽부터 정면. <laughs> 김아중 씨가 많이 부끄러워, 쑥스러워 하시는데요. 예. 정면 봐주시고요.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허임과 최연경으로 분한 우리 김남길 씨와 김아중 씨 케미. 예. 자, 그러면은 그게 약간 쑥스러우시면 두 분 팔짱을 끼고 다시 한번. 네. 왼쪽, 정면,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400년의 시간을 넘나들며 사람들을 살리기 위해 펼치는 한의학과 현대의학의 협업 크로스 대활약 기대해 주시기 바라면서 두 분 잠시 후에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